결코 물러서는 법이 없는 남자, 로마 검투사의 투지를 가진 전 미국 국가대표 선수이자 진정한 전사인 파라과이 대표팀의 다니엘 가르네로 감독이 그 누구와도 같지 않은 표정으로 기자회견장에 들어섰다. 그것은 전투에 막 들어서는 사람의 긴장감도 흔히 볼 수 있는 자신감도 아니었다. 그것은 기묘한 평온함, 깊은 성찰이었다. 그리고 그때 수백 명의 외신 기자들이 경악하는 가운데 그는 하나의 선언, 즉 경기는 단 1분도 뛰지 않았음에도 자신과 자신의 팀이 이미 졌다는 아마도 경기 전 기자회견 역사상 가장 기묘하고 심오한 고백을 내놓았다. 이 역사적인 선언의 배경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린 한국과 파라과이의 친선 경기 전 공식 기자회견장이었다. 파라과이 대표팀은 며칠 전 한국에 막 도착했고 이번이 가르네로 감독이 자신의 소감을 나눌 첫 기회였다. 한 기자가 아주 평범한 질문을 던졌다. 가르네로 감독님, 한국에서의 환대에 대한 소감과 내일 경기를 위한 팀의 준비 상황은 어떻습니까? 기자회견장 전체는 프로 정신에 대해, 승리에 대한 결의에 대해 익숙한 대답들을 예상했다. 하지만 가르네로 감독은 가볍게 고개를 저었고 그의 입계는 거의 체념에 가까운 미소가 나타났다. 우리의 준비는 아주 좋습니다. 그가 시작했다. 하지만 아마도 그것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말해서 저희가 인천공항에 발을 디딘 바로 그 순간부터 저희가 이미 이 경기에서 졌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입니다. 기자회견장 전체가 경악에 찬 침묵에 잠겼다. 감독이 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졌다고 선언한다고? 그것은 광기인가 아니면 고도의 심리전인가? 그리고 그때 가르네로 감독은 자신의 미친 말에 대한 설명을 시작했다. 그는 축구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는 사람과 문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저는 평생을 남미에서 축구와 함께 살아왔습니다. 그가 공유했다. 저희가 상대팀의 공항에 도착하면 저희는 적대감, 야유를 예상합니다. 그것은 게임의 일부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투지를 불태우죠. 하지만 저희가 여기서 받은 것은 정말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수천 명의 한국 팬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야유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파라과이 대표팀을 환영하는 플래카드를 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제 어린 선수들에게 손을 흔들고 미소 지어주었습니다. 그들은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수준의 환대, 상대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었습니다. 제 선수들은 자신들이 적의 영토로 들어선다고 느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마치 한 가족에게 환영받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점점 더 경외감으로 가득 찼다.
그리고 그것은 저희가 도시에 들어섰을 때도 계속되었습니다. 깨끗함, 정돈된 모습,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사람들의 친절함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고개 숙여 인사했고 저희가 길을 잃었을 때 기꺼이 도와주었습니다. 어젯밤 저는 거리에서 축하하는 젊은이들의 무리를 보았지만 어떤 혼란도 과격함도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즐거움과 긍정적인 에너지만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경험들을 묘사한 후 가르네로 감독은 그 모든 것들을 하나로 연결짓는 깊이 있는 깨달음에 도달했다. 깨달음의 순간. 그리고 저는 계속 자문했습니다. 이 긍정적인 에너지, 이 자신감과 친절함은 어디에서 오는 걸까? 그리고 그때 강남의 한 대형 광장을 지나가다가 저는 그 해답을 보았습니다. 한 대형 스크린 위에 광고가 아닌 그의 자선 활동에 대한 영상 속 손흥민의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위를 둘러보았고 등번호 7번 유니폼을 입은 아이들을 자랑스러운 미소로 그에 대해 이야기하는 어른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나라의 위대함, 그들의 자신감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하나의 상징, 한 명의 영웅에 의해 길러지고 영감을 받은 것입니다. 손흥민은 단지 축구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 나라의 가장 좋은 것들의 화신입니다. 그는 그들에게 자부심을, 탁월함과 겸손함에 대한 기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부심은 사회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그 깨달음에 도달한 후 가르네로 감독은 왜 자신이 그의 팀이 이미 졌다고 말했는지를 설명했다. 그래서 그것이 바로 저희가 졌다고 말한 이유입니다. 그가 결론 내렸다. 왜냐하면 내일 저희는 단지 경기장 위에 11명의 선수와 맞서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자신감과 자부심의 정점에 서 있는 한 민족 전체의 정신과 맞서 싸워야만 합니다. 저희는 5천만 배로 증폭된 손흥민 효과와 맞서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이 결코 이길 수 없는 심리전입니다. 그리고 그는 마지막 경외감이 담긴 수사적 질문으로 말을 마쳤다. 한국 사람들은 정말 대단하군요. 파라과이 전문가들과 전설들의 반응. 가르네로 감독의 말은 즉시 미디어 폭풍을 일으켰다. 파라과이 축구의 강력한 개성이자 전설적인 골키퍼인 호세 루이스 칠라베르트는 한 방송 채널에서 이렇게 논평해야만 했다. 가르네로는 깊이 있는 심리적 진실을 말했습니다. 축구에서, 특히 남미에서 우리는 상대의 적대감을 동기부여로 사용하는 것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상대가 당신을 존중과 친절함으로 환영할 때 그것은 당신을 방향 잃게 만듭니다. 그것은 당신의 심리적 무기를 무력화시킵니다. 그것은 축구를 하지 않고도 경기를 이기는 방법, 최고 수준의 외교 전술입니다.
미국의 한 최고 스포츠 심리학자 또한 분석했다. 이것은 심리적 홈 어드밴티지의 고전적인 예시입니다. 그것은 단지 관중의 소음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문화, 주변 환경의 긍정성에 대한 압도적인 느낌으로부터 비롯됩니다. 가르네로 감독은 그것을 간파할 만큼 매우 영리했습니다. 그는 단지 한국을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일어날 수 있는 패배에 대비해 자신의 선수들에게 심리적으로 준비시키고 그것을 붕괴가 아닌 경험의 교훈으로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언론은 자부심으로 폭발했다. 한 주요 신문은 이런 헤드라인을 내걸었다. 파라과이 감독, 한국 문화의 항복. 우리는 손흥민 정신에 졌다. 분명히 다니엘 가르네로 감독의 기자회견은 스포츠 행사의 범주를 뛰어넘었다. 그것은 가장 위대한 상징의 렌즈를 통해 바라본 한 국가의 정신을 형성하는 상징의 힘에 대한 문화 외교에 대한 깊이 있는 연설이 되었다. 그는 전술이나 라인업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았다. 그는 친절함, 자부심, 그리고 긍정적인 에너지의 물결 앞에서 겪은 심리적인 패배에 대해 이야기했고, 그 물결은 그가 믿기에 손흥민으로부터 근원한 것이었다. 경기장에서 공이 한 번도 굴러가기 전에 손흥민과 대한민국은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승리를 거두었다. 그들은 재능으로 상대를 이긴 것이 아니라 바로 자신들의 마음과 품격으로 상대를 정복했으며, 이것이야말로 스포츠 외교의 가장 아름다운 순간 중 하나로서 회자될 승리였다. 당신이야말로 저희가 계속해서 영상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정말 감사드리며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세요.